I know what you've been through, been through. I know what you like, I know what you like. I know you about it, about it. When we turn off the lights, that's right. I know that you want me, want me. Oh, I ain't no fool, I ain't no fool. We been going at it, at it for a minute or two. Yeah. Darling, you got the sweetest heart and I don't want it to break.
우리한테 이거 먹어봐. 팍 튄 모양새. 쾌. 짐 챙깁니다. 치약도 따로 챙깁니다. 나고야에서 사온 일본 과자. 근데 배에 힘을 줘도 <laughs> 안에는 뭐 들어있는지 모르겠는데 한 입 씹어볼게. 응? 한 입 씹었는데도 뭔지 약간 모르겠는데?
번역기를 돌렸는데 단짠 단짠 오리목인 거야.
좋아.
친구가 오리목을 한번 줬어, 저거를. 근데 내가 맛있게 먹었단 말이야, 그때. 그 생각에 그냥 사와봤어. 부르부르지 그런 모습에 했을 수도 있어.
참다 참다다. 선 넘었지. 같이 울었던 거에서 게임 끝났어.
저거는 생크림 들어있는 거고 이거는 그냥 파이 같아.
아니, 난 이런 것도
1층에서 저쪽 뭐 넘어가면 있나 보네. 하이볼 조금 나눠 먹자. 짠만 하자 그럼.
아니, 그러면 나는 그거 노알콜 있으면 노알콜 먹을래.
나는 하이볼. 얘는 논.
어, 논 하이볼
그리고 안보람 니 더 먹을 거야 이거.
아니, 그거 말고는 없잖아. 아, 실론티도 괜찮다.
실론티 괜찮지.
실론티 제로 맛있다 이거. 어, 맛있다.
편의점에서 많이도 샀다. <laughs> 찜 시켰으면서. 따라다라따.
헤드가 안 왔네.
따라다라다라.
금고에 뭐 넣을 거 없나? 거기 냉장.
홍콩인가 봐, 저기는.
어, 야, 뭐야?
뭐긴 뭐야?
왜 이래?
<laughs> 왜긴 왜야?
그거 내 거 아니야?
움직여졌으니까 그렇지.
야, 왜 이러셔?
내 걸 가져온 거야?
<laughs>
<laughs> 가져온 거야? 아니지?
안 넣었다.
나 아까 그럼 뭐 넣은 거야? <laughs> 엄청 많이 넣었거든?
그땐 내가 5년 전이었는데도 약간 어?
별 특이했어.
하면서 먹었거든.
아,
먹었어.
뭐야 이거?
어, 뭐야?
냄새 뭐야?
뭐야?
딱 진짜 그 중국 그런 냄새.
아, 야, 대만 냄새다, 대만 냄새.
이게 진짜 나
그리운 냄새 아이가 보라마.
아, 근데 맵다.
맛있어. 내순데 이거.
근데 우리 정작 그때는 이런 거 안 먹었지 않나?
근데 이 냄새 너무 익숙한데?
야, 이런 그때
효과인데 지금.
나 아까 전에
양이 많다. 자, 새해 복 많이 받아.
아, 맞네.
메뉴가 너무 좋다. 콩나물 추가했어?
응.
응, 잘했다.
쭈꾸미 엄청 부드러워. 응.
볶으면 어떡해?
이거 볶음밥 주먹밥 아니야?
잠깐만.
백수는 솔지를 선택한 그게 진짜 신의 한 수다.
솔지? 아, 솔로지요.
솔로지요.
<laughs> 왜?
맞다. 거기 나와가지고 뭔가 돋보였음.
어.
다른 사람이랑 다르게.
돋보였지?
응, 응. 달라지.
잘생겼잖아.
응. 태계일주 봤어?
거기 열려래.
태계일주? 백수만 나오면 진짜 <laughs> 다들 호감으로.
같이들 하더라. 어, 왜? 아, 외국 사람들도?
어, 어.
뭔가 잘생겼으니까. 나는 어느 순간부터 그 세이나가 좀 좋아진 거야.
좋아, 좋아. 응, 응.
맞지, 맞지?
칙한 느낌.
어.
그 아 같지 않지. 그 아 유아, 유인가, 유아인가.
약간, 아, 지금으로 치면
걔 우리 졸라 싫어했잖아.
아, 졸라 싫다.
혜선이나
지금도 <laughs> 앞쪽으로 돌려주는. 끝났어?
그래, 야. 야, 왕이네.
왕대빵이지. <laughs> 유산균 팔고.
유명한 공부 같은 거.
계속 많이 팔아. 넌 나중에 들지 말고 돈도 없잖아.
새 아무도 없는데.
<laughs> 우리 돈도 없잖아.
우리 돈도 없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laughs> 5월이랑 9월 2명.
사랑하는. 야, 니 왜 사랑하는 에서 말 안 해? 하는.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우!
야, 금가루, 금가루 딸기.
잘라마. 왜 입에서 못 들어가겠어?
우라마 이거 이름 뭐였어?
이거는 오이맛.
예?
어, 오이맛.
좋아 좋아.
니는 이 색이라니까?
빨간색인데.
이 색깔.
그러니까.
아, 노랑이 가깝다고?
어.
너희는?
아, 근데
어, 나 이 색깔이네.
나 빨간색.
오, 약간 핑크빛. 아, 야, 귀신 분장 좀 심했다.
보지 않아. 어.
어, 맞지? 진짜 심했어. 손꼽혀. <laughs> 하나도 안 무서움. <laughs> 야, 좀 놀랬다. 어, 잠깐만.
참 잘 바라보다.
어, 아, 귀신 아니다.
왜 이렇게 많냐고. 어머, 어머.
<gasps> 오줌 싸지, 완전. 어.
보고 싶은데 안 보고 싶다. 어떡하지?
왜? 그러니까 쟤 이제 집에 간대 라고 귀신들끼리 말했다고. 아, 난 징그러운 건 오히려 안 무서워.
아, 징그러운 건 별로.
응.
의자 다시 옮기고.
야, 적당히 매콤하다.
왕뚜껑이지?
면 되게 쫄깃.
응, 하면 됐다.
논이니까.
논 맞나?
안 적혀있잖아.
논 적혀 있어야지.
응.
논 아이가.
도대체? 돈이 어딨지?
나 좀 취할라.
아니, 진짜.
야, 논 아니었나, 이거? 헐.
뭐야.
맛있다, 야. 적당히 매콤하고.
뭐야?
응.
아, 엄청 말랐던데 여자.
그 연예인이랑 결혼했다. 연기자.
연예대상 받은 거야?
어, 그런 데서 뭐 받았어. 어, 어. 김남주 아니었어? 헉, 약간 드라마.
김남주 좋아했다 이거.
어, 근데 김남주 나오시네?
네, 잠시 후 서희 꾸러기의 일상 속으로 들어가 보죠. 두 번째 밥이라고 합리화시켜주고
니 뭐, 세수했지?
응.
말이죠.
그래, 임마.
이제 이 안 할 거야. 이거 누구 거야? 이거 한번 볼게.
그 달바지.
나 누구 거냐?
내 거지.
니 거가.
궁금한 거 있는데 니 건 없나?
두 번째 반찬으로 콩나물 무침.
<laughs> 마음 껐어.
저희도 오뎅 먹고
내가 일본에서 시세이도 뷰러 샀잖아. 그 뒤로 나 약간 뷰러 중독이다?
어.
너무 잘 돼서.
그전 거는?
꼭 그전 거는 벨실이 안 됐어.
보자. 줘봐. 아니, 근데 옛날에 내가 막 사주지 않았나?
벨실이 안 돼서 어, 사줬는데 그게 다 엄청 오래된 것들이었나 봐.
아, 아, 아,
그래가지고 안 됐는데 뭐 대충 살았나 봐.
어.
약간
아, 그래? 뭔가 다. 나도 근데 그때 산 거 계속 먹이더만.
바짝? 음, 맞지?
오. 아, 진짜 알았어, 원래.
그 중독된다니까?
야, 이걸 어디다 그치. 그니까 아식스. 아, 아니네, 니네.
한 번만 더 생각하고 말할 순 없나?
응.
<laughs>
야, 그거 맛있어? 콩.
야, 저 이게 맛있겠는데, 빨간.
약간, 그니까.
어, 역시 안보람이야.
먹어봐.
응.
다 약간 익숙한 맛.
이제 진짜 맛있겠다. <laughs> 식욕 돋는다, 이제. 보라마, 보라마. 오징어 젓갈에 무말랭이를 같이 했어.
칼국수 맛있네. 우유 있었나?
아. 뭐 건너뛰기 하면 되잖아.
난 그런 거에 돈 아까워.
그러니까 나도 그랬어.
돈 아까워. 근데 그러니까 편리함을 겪고 나면 안 되는 거야.
어, 나도, 어, 그게 무서운 거야.
무섭지. 비등등등, 뭐 마켓컬리 등등등.
난 이것도 약간 좀 아까워서.
응.
근데 그게
근데 쿠팡은 진짜 안 아깝지 않나?
야, 쿠팡은 그 이상 쓴다.
근데 안 쓸 때
그게 아니라 이거.
애플 맛 휘낭시에
알바는 진짜 맛있어. 응, 이거 진짜 내 거다. 맛있지? 왜?
아니? 이거
음, 어, 이거 맛있게 만들었네?
이거 애플 아닌데? 이거 고구마 아니야? 아니 고구마?
고구마다.
응, 맛있다.
뭔데?
보람이가 나 만들어줬어.
초록일 때도 이쁘더라.
그렇겠다.
느낌 있는데?
이거 볼게.
응.
이거 어떻게 해?
정답은 제가 약간 느낌이 그 있잖아요. 느낌이 사람 느낌이라는 게 이제.
그럼 네가 아.
이거 알이 크다. 니는 이거 못 먹어봤잖아. 니는 왜냐면 먹을 자격 없어서 보람이가 나만 줬거든.
보람아, 그거 보람이가 준 거야?
응.
보람아.
글쎄.
우리가 이쪽을 보고 있었구나.
많이 오네.
그냥 주문하는.
귀엽다 귀여워. 작가들 왔으니까 <laughs> 사진 작가들 4명 왔네. 모자이크 해야겠다. 누구 한 명. <laughs> 불편해하고 있네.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안 불편한데.
나 이제 짐 정리하고 진짜 막막하다.
한 해야지.
어.
그 옥수수면. 로제가 맛있네. 응.
엽떡이 이거 나왔잖아.
할게 아주 많아요. 아, 크. 크가 갑자기 생각 안 나네. 크 어떻게 쓰더라? 아,
가에루.
가.
언니도 맛을 몰라. 이거 약간 그거잖아, 언니. 일본
이 자체가 맛있어.
간단한 거 아니라 어렵대, 만드는 게.
이거 토마토가
복잡하대. 어. 일일이 껍질 다 벗겨서.
그래, 절여야 되잖아.
우리 회원님 동생 동생이 아니라 동생이 하시는 거.
간말랭.
근데 나한테 몇 개 먹어보라고 줬는데 너무 맛있어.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간말랭이 겁나 좋아하거든요. 네, 서울 건가요?
응.
아, 감사합니다.
드셔두고 이거는
네. 어머, 이거 또 좋은데 서양 갔다 오더니. <laughs> 어머, 막 아이크림처럼 바르고.
아이크림도 하고 립밤도 하고 뭐 크림도. 아니야, 그냥 언니 널렸어.
포포. 근데 네 생각했잖아. 좋아한다 했잖아.
이렇게?
응.
찢어지나?
응, 이렇게 먹었어. 초코야.
아, 맞아, 초코였어.
응.
아, 초코인데 무슨 크림이 있다.
생각하는 그런 맛.
역시 빨간 거 약간 4단계로 했기 때문에.
엄청 매워?
저 4단계까지는 안 먹어봤거든?
어, 맞아, 맞아.
독감 치니까는 노란색 뭐 이렇게 <laughs> 좀 촬영하세요.
이쁜 거야, 노래. 조금 해야죠. 여러 가지가 있나?
우리 둘은 더 매워도 되긴 되는데, 근데 늙어가지고 이제 약간 다른 거 아니야?
되긴 되지. 다르다.
계획이셔? <laughs> 아, 우리
몰라.
<laughs> 또 얘기를 해야 되겠는데. 아, 그것도 뭐예요 정말 미소 들어오지. 무거워. 누가?
서준이랑.
뚠니가 나를 위해? 역시. 이 친구는 꼭 카드를 쓴답니다. <laughs> 또 답장을 언젠가 또 해야.
뭐라 썼는데. 네, 부탁드립니다.
꼭 이렇게 또 이런 거에 포장을 뭘 주더라도 포장을 해야 되는 JJ.
그것도 갈갈.
갈갈? 갈갈?
아니 너무 좋아하길래 파스타랑 다 되지.
진짜. 허브 바질 갈갈. 딱 알지? 내 취향. 똥땡이. <laughs> 똥땡이 맞나봐요. 똥땡이 맞나봐요. 아, 귀여워. 3분.
I know what you've been through, been through. I know what you like, I know what you like. I know you about it, about it. When we turn off the lights, that's right. I know that you want me, want me. Oh, I ain't no fool, I ain't no fool. We been going at it, at it for a minute or two. Yeah, yeah. Darling, you got the sweetest heart and I don't want it to break. That frown on your face got me hurting. I'm afraid it's too late. Spring brings flowers, but they all dried up. They remind me of what once was. I'm talking us, me and you, you and I. It's been a ride, I'm tired.
아이, 시원해. 오줌 싸기래요. 쉬다 했어. 아니야, 지지. 아이, 잘한다. 가자. 사랑이. 헤이.
할 만큼 했거든요. 근데
I know what you like, I know what you like. I know you about it, about it. When we turn off the lights, that's right. I know that you want me, want me. Oh, I ain't no fool, I ain't no fool. We been going at it, at it for a minute or two. Yeah, yeah. Darling, you got the sweetest heart and I don't want it to break. That frown on your face got me hurting. I'm afraid it's too late. Spring brings flowers, but they all dried up. They remind me of what once was. I'm talking us, me and you, you and I. It's been a ride, I'm tired. Like Nick Cannon and Mariah. Been wildin' out, fueling fires again. What's this, like the sixth time since we first met? When you call, I can't fight it. Something in the way you move, keep on drawing me in. Those lips I know so.